최근 호요버스의 최신작 붕괴 스타레일의 매출이 급격히 낮아져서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를 찍었다는 소식 들어본 시청자들 있는가? 소위 갓겜충이 굉장히 많은 호요버스 게임의 매출이 이 정도로 줄어들었고 자국과 외국에서까지 여러 논란이 생긴다. 이건 못 참지, 바로 들어간다. 먼저 경유 이후 붕스의 매출이 나락한 것은 익히 알려진 사실이다. 이런 현상에 대해 일부 유저들은 붕스가 순수 노잼 게임이라서 그렇다. 그냥 할 게 없어서 사람들이 다 폐사해서 매출 나락갔다. 일부 유저들은 역대급 개사기 캐릭터 음악 픽업 후 음악 외 타 캐릭터를 내려치는 악질 음악맘들의 음스라이팅에 게임의 정나미가 떨어져서 이탈한 유저가 적지 않았고 그 여파가 현재에 이르렀다 라고 말하던데, 형도 음스라이팅과 캐릭터 내려치기를 실시간으로 지켜본 사람으로서 어느 정도 저 말에 동의하지만 그게 매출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정도를 만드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형은 그냥 약간 불쾌했다 정도. 아, 물론 나는 그 정도인 거고 찐으로 야마돈 사람들도 있을 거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 더 주목해야 할 점이 있는데 그건 음악만 사기인 게 아니라 경유 그리고 아젠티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딜 인플레이션이 생기고 있다는 것이다. 생각해보자. 음악만 이돌팔이 사기인 게 아니라 그 뒤에 캐릭터들도 점점 더 강해진다. 이런 딜플레이션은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냥 캐릭터 뽑을 이유 자체를 사라지게 만든다. 신규 성능캐 나와도 어차피 한 두 버전 뒤에 더 사기가 나올 건데 왜 뽑어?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지. 여기서 잠깐. 어차피 서브컬처 게임은 애정이라서 성능은 상관없다는 주장을 하는 유저들도 있는데 그런 애정충들은 음악으로 다 캐릭터 미친듯이 내려치기 당하던 시절에 많이 떠나가지 않았을까. 게임 캐릭터의 판매량이 성능과 연관이 있다는 건 이미 수많은 사례를 통해 증명됐다. 당장 같은 회사의 게임인 원신의 사례를 예시로 들자면 이조를 번 것으로 유명한 라이덴 쇼군만 보면 답이 나온다. 이는 붕괴 스타레일 유저라고 해서 다를 바 없을 거다. 쉽게 말해서 노검열 플러스 예쁜 역해 사기 성능 이거면 매출 회복이 가능하다는 것. 다만 최근 호요버스가 검열을 이빠이 조져서 남성향 유저가 많이 떠났고 떠난 유저들과 검열을 하지 말라는 유저들에게 지속적으로 모욕과 치욕을 주면서 그들을 무시하는 유저들도 상당히 그것도 아주 많은 만큼 민또 상한 유저 특히 핵과금러들이 라이덴 같은 역해가 나온다고 해서 돌아올지는 예측이 불가능하다. 그것도 검열을 넣으면 답이 없고 넘어가서 개인적으로 이런 현상을 좋게 보기 힘든 게 픽업 중인 아젠티는 일부 유저들 눈에는 딜의 고점을 뚫었다는 평가도 받는데 이런 매출이라면 이건 좀 심각한 걸로 보인다. 얘는 진성 성능충인 내가 뽑았을 정도의 성능이고 이 친구가 호감작이 잘 되는 개그 캐릭터 플러스 고전 순정 만화 느낌도 있어서 캐릭터성 하나는 좋거든. 근데 매출이 망했다. 곽향 아젠티를 기점으로 기존 매출 대비 칠십 퍼센트가 없어졌다. 이건 신규 유저가 진짜 매우 적음 플러스 안 좋은 인식이 이빠이 바뀌지 않으면 힘들다.
진짜 처참한 성적이다.
형, 근데 매출이 없어졌다는 건 틱톡 매출 이런 걸로 비교하는 거잖아. 그러면 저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가 맞기는 한 거야? 진짜 몰라서 물어봄.
여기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던데 현재 존재하는 대부분의 매출 지표는 호요버스 공식 자료가 아닌 저런 매출 사이트에서 가져온 자료로 얘기하고, 저런 매출 사이트는 예를 들면 틱톡을 이 정도 시간 동안 이겼다 와 같은 것을 기준으로 만든다. 즉 신뢰성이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꾸준히 같은 기준을 잡고 비교를 하는 지표라서 무조건 부정할 정보는 아니라는 것이다. 사실 지금까지 호요버스 게임 매출을 자랑할 때 쓰던 지표도 죄다 저런 것들이니 저 지표를 부정하면 지금까지 호요버스의 매출을 찬양할 때 썼던 자료들도 같이 부정하는 것과 같다는 점 잊지 말라고. 어쨌든 호요버스가 이런 붕스의 다양한 문제점들을 인식해서인지는 몰라도 붕스는 계속해서 상시 컨텐츠를 추가하고 최근 방송에서는 새로운 캐릭터들도 공개하고 신규 맵도 공개하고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있다. 심지어 오성 캐릭터까지 공짜 배포했지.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한다. 그 문제가 무엇이냐면 같은 호요버스 게임 원신을 플레이하는 유저들이 붕스의 다양한 상시 컨텐츠 추가와 비교되는 상시 컨텐츠 추가가 일절 없는 원신의 대우에 대해 예전부터 꽤 많은 불만을 가지고 있었고, 그 불만이 마침내 붕스 일 점 육 방송에서 오성 캐릭터 레이시오를 공짜로 주는 행동으로 폭발했다는 것이다. 오성 무료 배포. 이게 무슨 폭발할 정도의 일이냐고 물어본다면 이건 한국보다는 서양과 중국에 더 민감한 문제로 보여진다. 외국 특히 서양 쪽은 가챠 게임에 돈 지르면 등신 호구 게임계를 좀 먹는 암덩어리 취급을 받는 문화가 있고, 당연하게도 이런 문화로 인해 서양 커뮤니티 중에서는 제일 큰 규모인 레딧에서 이걸로 장대한 토론을 했었다. 이게 진짜 웃긴 이유가 얘네들 원신은 붕스랑 다르게 오성 안 주냐는 글에 무려 구백 개 이상의 댓글이 달렸거든. 하지만 원신은 이미 무료 오성을 받았어. 에일로이 성능은 구데기. 흠 넘어가자. 중국의 경우 이런 호요버스의 붕스 오성 배포에 불만을 가진 유저의 행동인지, 그것도 아니면 최근 논란이 되는 중국의 원신 갓겜 수호단의 만행 때문에 야마가 돈 유저가 한 행동인지는 몰라도 자국인 중국의 호요버스 건물로 잠입한 사람이 붕괴 마스코트의 목을 날려버린 과격한 행동까지 했다. 어쩌면 흑과한 갓겜 수호단의 만행일 수도 있지. 그런데 원신과 붕스는 두 게임을 같이 하는 유저들도 꽤 많은데 이 사람들 중 두 게임의 차별을 보고 정남이 떨어져서 접는 유저들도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호요버스는 또 다시 유저를 잃게 되는 것이다. 여기서 잠시 압축 정리를 하겠다. 일. 붕스 매출은 계속 꼬라박고 있다. 이 붕스는 할 게 없다는 것과 매 버전마다 성능캐를 낸다는 인식이 생기는 중이다.
삼 내로남불 검열 때문에 남성향 유저들이 많이 이탈함. 사 붕스는 상시 컨텐츠 추가를 비롯해서 오성 레이시오를 무료 배포한다. 오 붕스와 비교되는 운영에 차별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원신 유저들이 있다. 육 서양의 원신 레딧은 오성 달라고 토론, 중국은 붕괴 마스코트 머리 날려버려. 여기까지 보면 붕스의 매출 회복이 힘들 거라고 생각할 수 있다. 다만 검열 빼고는 다 호요버스가 극복 가능한 문제로 보여지는데 검열 정말 미안한데 이건 그냥 포기해라. 왜냐하면 검열은 호요버스의 방향성과 관련 있거든. 라이덴 쇼군 같은 역해를 내면 매출을 회복할 수 있다는 것 정도는 얘들도 바보가 아닌 이상해야 다 안다. 참고로 중국은 자국 컨텐츠의 검열에 관대하고 타국 게임과 애니메이션의 검열에 진심인데 자꾸만 중국 검열 때문이라고 실드치는 사람들이 있더라. 심지어 호요버스가 제일 체급이 커서 무지성 검열 먹인다는 말도 있다. 분명히 말하겠는데 검열 따윈 없는 왕자영유의 텐센트가 제일 체급이 크다. 이건 심지어 같은 방식의 게임 롤은 검열 이빠이 조지는데 왕자영유는 검열 없는 걸로 완벽 반박이 가능하다. 무엇보다 현재 호요버스가 남성향 유저들의 요구 조건을 충족시키지 않는 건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다. 거기에 더해 검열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는 유저들을 하찮은 벌레 도태된 사람 취급하는 상당히 많은 수의 유저들이 가하는 집단 린치까지 있지. 그런데 호요버스 게임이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매출이 줄어든다는 것은 숨길 수 없는 사실 아닌가. 특히 호요버스는 급격하게 체급을 불린 기업인 만큼 그 체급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꾸준히 엄청난 매출이 나와야 한다. 재투자를 많이 하는 기업이 호요버스인데 재투자할 돈은 어디서 생기는 걸까? 남성향 유저들이 많이 떠나면 게임의 매출이 얼마나 나올까? 검열을 응호하고 남성향 유저들을 인간 쓰레기 범죄자 취급하는 애들은 과연 게임이 잘 되길 바라는 걸까? 그것도 아니면 조롱과 모욕을 주는 것 자체의 목적이 있는 걸까? 그것이 궁금하다. 마치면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만 적화.